음. 어, 저는 어, 생각만으로, 어, 인지치료만으로 스스로 강박증을 완치한 어, 전문의입니다. 어, 강박사고는 근본적으로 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은 성향과 습관, 음, 어, 불교적으로 말하면 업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성향은 어, 어렸을 때 어, 형성된다고 볼 수 있고 또 타고난 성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유전자가 어, 뇌를 구성하게 되는데 어, 뇌가 성향을 만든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좀 강박적인 성향, 완벽주의적인 성향, 또 뭔가 사회로부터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강한 성향, 음, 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하려는 어, 경향이 강하다, 아, 그런 성향을 갖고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습관, 즉 강박사고가 어, 일어나고 강박 행동을 하게 되면 그것이 습관이 됩니다. 내가 과거에는 어떤 것을 확인하지 않았는데 지금 확인하게 되고, 어, 침이, 침을 삼킬 때 불편감을 한번 의식하게 되면, 또 친구를 만날 때 의식한다든가, 어, 옆에 사람이 있을 때, 어, 의식한다든가 하는 것이, 어, 하나의 조건이 되면 항상, 어, 그러한 조건이 만족되는 상황, 어, 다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라는 그런 조건이 만족하게 되면은, 어, 강박사고가 일어나고 침이, 어, 삼켜지는 그 감각에 대해서 의식을 하게 돼서 매우 불편감은 또 고통을 느낍니다. 그래서 성향과, 어, 습관이 형성이 되면, 어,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이 지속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 이 까다로운 좀, 어, 분별심이 있고 좀 편안하지 않은 그러한 마음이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고 이것이 잘 안 없어진다는 것을, 어, 충분히 인식을 해야지 왜 나는 쉽게 어, 다른 사람처럼 좀 뭐 더러운 것이라든가 좀 어, 불편한 것을 예민하게 느끼는가, 어, 나는 왜 그렇게 느끼는가 하는 것을 에 대해서 어떤 짜증이라든가 분노를 어, 안 하게 됩니다. 나는 어, 그렇게 태어났다. 그렇게 자라서 습관이 형성되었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회적 압력입니다. 어, 저의 경험을 어, 말씀드리면 일단 강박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어, 이제 지도 교수님의 추천으로 구로동에 있는 어떤 정신과를 가게 되었습니다. 어, 희망을 좀 안고 갔죠. 뭐 근본적인 것을 나한테 어, 말해주지 않을까, 어떤 치료법이 있지 않을까 하는 어, 호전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어, 갖고 갔는데 그 정신과 선생님이 저한테 질문했습니다. 어, 언제 강박 증상이 일어나냐? 어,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을, 친구를 만날 때 그 친구랑 좀 잘 지내고 싶은데 유인물이 있나가 머릿속에 갑자기 아이디어처럼 떠오르면서 그 유인물을 확인 안, 함, 안 하면 다른 사람들과 웃으면서 감정 교류를 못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정신과 선생님이 어, 그럼 음, 만약에 강박 증상이 있어서 어, 다른 사람들과 어, 어떤 감정적인 교류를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라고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저는 당연히 어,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고 이런 것이 어, 중요하고 또 그래야만 하는데 어, 그것이 왜 어, 예, 그래야만 하는데 어, 정신과 선생님이 계속해가지고 어, 그 근본적인 원인을 물어봤을, 물어보는 이유를 몰랐습니다. 어쨌든 그 선생님은 지금 당장은 치료법이 없다. 어, 아무것도 해줄 게 없다라고 해서 저는 나왔습니다. 저의 경우는 그러니까 어, 사회적으로 음, 인정받으려는 욕구, 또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려, 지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의 어떤 기분을 만족시켜야 한다. 어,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줘야 한다. 어, 이러한 음, 저의 그 감정, 저의 만족보다는 타인의 감정이란 만족을 좀 더 중시하는 어, 그러한 어, 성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것은 음, 왜 그럴까요? 그것은 뭐 저의 성향이라고 뭐 그냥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어, 사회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거죠. 어, 사회 속에서 우리가 어, 왕따 등으로 이렇게 좀 음, 벗어났다, 사회에서 소외되었다 생각하면 굉장히 큰 심리적 고통이 있죠. 그런 거와 음, 마찬가지로 저도 어, 왕따가 아니라 어, 그냥 어, 대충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잘 지내고 감정적으로 이렇게 어, 교류를 하고 서로 웃을 수 있고 뭐 이런, 음, 또 재밌게 또 놀 수 있고 이러한 것에 너무 큰 가치를 두고 그것이 이제 만족이 안 됐을 때는 뭔가 어, 나의 문제가 있다. 어, 내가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음, 잘못해서 그렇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죠. 그래서 저는 사회로부터 커다란 압력을 받고 있었던 거죠. 어, 타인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았고 어, 사회로부터 인정을 받고 사회와의 그 교류, 어, 다른 사람과의 교류가 나의 어떤 삶의 목표, 음, 그리고 그것이 어떤 절대적인 가치가 돼서 그거를 벗어났을 때는 어, 문제가 있다. 어, 커다란 어, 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공부보다도 어, 사회적인 어떤 교류, 어, 다른 사람을 이제 신경 쓰는 것이 좀 더 큰 문제라고 볼 수가, 음, 그러니까 좀 더 어, 높은 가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생명에 대한 집착입니다. 즉 우리가 어, 건강염려증 등이 있는 것은 어, 내가 죽으면 안 된다. 어, 조금 뭐가 아, 아프거나 뭐 문제 있을 것 같으면 그걸 체크하고 어, 좀 예민한 것은 바로 생명에 대한 집착. 음. 그러니까 모든 생명은 어, 자신의 생명을 어, 최우선시하죠. 어, 얼마 전에 고양이를 어, 어떤 아파트 단지에서 보았는데 그 고양이가 저를 에, 빤히 보았습니다. 어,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어, 그러면 그 고양이의 유전자, 유전자 코, 코딩에는 어, 즉 지나가는 어떠어떠한 어, 형태의 음, 생명, 뭐 물체라고 뭐 인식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대상을 보았을 때는 어, 보았을 때 뇌에서 자동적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냥 어, 좀 경계해야 될 것이다. 저거는 좀 더 관찰을 해야 된다. 라는 어, 마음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다 어, 우리가 거의 모든 마음은 어, 생명의 그, 음, 그러니까 생존 가능성을 조금 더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공포라든가 불안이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끼는 이유가 어, 그것 때문이죠. 어, 현실에 에, 현실을 바, 어, 바라보는 것, 현실에 마음이 머물러야 하는데 과거나 미래에 마음이 머무는 것도 역시 에, 생존 가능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어, 생겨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좀 과장되고 문제가 있는 것은 어, 사실입니다만 어, 그거, 그런 마음의 작동 원리 자체는 어, 생존 가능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음, 생겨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생명에 대한 집착이 강했다. 이것도 어, 뭔가 내 몸을 체크한다라든가 또, 음, 또 이제 건강에 대한 염려가 좀 지나쳤다라든가 어, 또는 깨끗한 거를 너무 생각했다라든가 이런 것도 사회적인 압력을 강하게 느꼈다라고도 볼 수 있고 생명에 대한 집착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깨끗하면은 어, 위생적이 돼서 어떤 병균이라든가 이런 것이 좀 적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음, 그렇게 이제 진화심리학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위험에 대한 과도한 통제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한, 한 가지 생각할 거는 우리가 어, 많은 사람들이 어, 사회적인 관계 때문에 어떤 사람의 뭐 예를 들어서 배신에 의해 가지고 또는 사회적으로 왕따를 당해 가지고 자살하는 경우가 있죠. 그만큼 인간은 사회로부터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생명을 어, 그 버리는 거죠. 내가 이렇게 어, 다른 사람으로부터 어, 그 인정을 못 받고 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좀 소외받고 다른 사람으로한테 배신을 당한 당한 것은 나의 생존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던 어, 어쨌든 그 실제로는 이제 생존 가능성이 어, 상당히 큰데도 그냥 그 사회 사회 다른 사람의 어떤 영향을 너무 크게 받기 때문에 어, 자살을 하는 경우도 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자기 자신의 강박사고는 사실 어, 이러한 그 세 가지 측면에서 바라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근본적으로 나의 강박사고는 왜 일어나는가를 어, 깊이 어, 생각을 해야지 강박사고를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